십이 세기 끝없는 초원. 몽골의 부족들은 끊임없이 싸우며 분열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혼란의 시대에 한 소년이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테무진. 그러나 그의 삶은 시작부터 고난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독살당했고 부족은 어린 그와 가족을 버렸습니다. 굶주림 속에 쥐와 나무 뿌리로 연명해야 했습니다. 소년 테무진에게 초원은 잔혹한 생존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활을 당기고 말을 길들이며 강인한 전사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칼보다 강한 힘은 사람을 모으는 것이라는 사실을. 젊은 테무진은 추종자를 늘려갔습니다. 전리품보다 충성을 나누었고 혈통이 아니라 능력으로 사람을 등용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초원 전역에 울려 퍼졌습니다. 천이백육 년 마침내 모든 부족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큰 천막, 장엄한 의식 속에서 그는 새로운 칭호를 얻었습니다. 바로 칭기즈 칸, 온 세상의 위대한 칸. 하늘은 오직 나에게 세상을 정복하라 명했다. 가장 비참했던 소년은 이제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복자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초원은 통합되었고 세계를 뒤흔들 몽골 제국의 서막이 올랐습니다.